안녕하세요. 조지아텍 재료공학과에서 근무하는 장승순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어느 대학의 무슨 과에서 어떤 분야로 교수를 뽑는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것을 어, 찾게 됐을 때 우리가 대학 교수에 그 지원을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적은 노력을 기울여서 가장 효과적으로 이 정보를 찾는 방법은 그 각 학회에서 운영하는 학회 소식지에 나와 있는 정보를 이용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예로서 에이씨에스, 즉 미국 화학회에서 운영하는 씨엔이엔이라고 하는 매거진에서 그 job posting이 나와 있고 어, 그 job posting에서 어, 이제 어떤 job들이 나와 있는지를 하나하나 보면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었죠. 네, 오늘 동영상에서는 이제 어느 대학의 무슨 학과에서 어떤 분야로 교수를 찾는지 이 정보를 우리가 알게 되었을 때 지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 지원은 지원서를 제출하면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원서를 어떻게 준비를 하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대학의 대부분의 학과에서는 그 대학 교수를 구한다는 그 job posting에 있어서 어, 다음과 같은 서류들을 그 지원 패키지에 포함시켜서 제출을 할 것을 요구를 하게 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고 계신 것들이 바로 지원 패키지에 포함되는 서류들입니다. Candidates should submit 하면서 이제 다음과 같은 그 항목들을 이제 포함하여서 패키지를 꾸려서 이제 제출하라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보통 그 announcement에 포함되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Cover Letter, 어, 자기 자신이 누구누구이며 어떠한 어, 경력과 교육을 받았고 어떤 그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는 연구를 하고 있는데 내가 당신 학과에 관심이 있어서 지원하고자 합니다 라는 내용들이 담겨 있는 그 편지가 바로 Cover Letter가 되겠죠. 어, 그리고 자기 자신의 그 모든 그 프로페셔널한 경력사항에 다 포함되어 있는 어, curriculum vitae, 즉 씨브이를 또 제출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Summary of Research Accomplishments라고 하는 자기 자신이 여태까지 연구했던 것의 그 성취를 어, 잘 정리해서 요약해서 내는 것이 또 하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음으로는 Research Plans에서 내가 당신 학과에 교수가 된, 된다면 그 이후에는 나는 이러이러한 것을 연구를 하고 싶습니다 라는 것을 이제 요약한 또 document를 또 작성해서 내게 됩니다. 그 다음 것이 바로 Teaching Interest인데 또는 뭐 Teaching Plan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당신 학과가 어, 이러이러한 과목을 가르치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데 나는 그 중에서 어, 어떤 어떤 과목들을 가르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어, 아직 당신 학과에서는 어, 없는 과목이지만 내가 새로운 과목으로서 이러이러한 과목들을 또 어, 새롭게 오픈해서 학생들에게 교육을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teaching plan을 또 <clears throat> 포함시켜서 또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세 명 이상의 어, 추천인으로부터 추천서를 받아서 이제 보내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거, 이 경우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지원할 당시에 단순히 세 명의 추천인의 연락처만을 포함시켜서 보내고, 그리고 그 학과에서 어, 이 지원자에게 관심이 있을 때 비로소 그 세 명의 추천인을 연락을 해가지고 어, 추천서를 받는 경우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 경우에 있어서는 추천인들은 letter를 써서 보내는 것이 훨씬 나중이 되겠죠. 처음에는 어, 단순히 연락처만을 보내게 되니까요. 근데 두 번째 경우는 아예 처음부터 그 추천인의 추천서를 포함해서 어, 지원 프로세스가 시작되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이 경우는 음, 추천하는 분들이 추천인들에게 내가 사전에 추천서를 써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디 어디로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 해, 어, 하게 되고, 그리고 그 추천인들의 에, 그 추천서가 어, 나의 그 지원서와 함께 또는 약간 뒤늦게 그 학교에 전달이 되어서 배달이 되어서 어, 지원 프로세스가 그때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또한 있겠습니다. 그래서 추천서가 처음부터 어, 어, 제시될 필요가 없는 경우 또는 처음부터 제시되어야만 하는 경우, 이렇게 학교에 따라서 또는 학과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하나하나의 준비 서류들에 대해서 어, 따로 하나씩 이제 영상을 만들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오늘은 가장 첫 번째에 해당하는 Cover Letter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Cover Letter는 자기 자신이 이 자리에, 이 포지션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밝히면서 교수로 지원을 하겠다는 의도를 밝히면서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간략하게 설명하는 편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그 길이는 뭐 짧게는 한 페이지로부터 시작해서 자신의 여러 가지를 조금 더 자세하게 기술을 해서 두 페이지 또는 길게는 세 페이지까지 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근데 보통 Cover Letter for a Faculty Position 이라는 어, 키워드를 이용해 가지고 구글에 서치를 해보시면 음, 이제 꽤 많은 어, advice들을 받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어, 그리고 또 심지어는 어떤 example로서 어떤 분이 어떤 대학에 지원할 때 사용했던 cover letter들의 그 예들을 또 이제 보실 수 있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이런 예들을 찾게 되면은 그것을 이용해서 그분이 써놓은 그 어, letter를 template 삼아서 그 자신 네, letter에 자신의 내용들을 이렇게 어, 써가면서 어, 자신의 그 어, Cover letter를 한번 만들어 볼 수가 있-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습 삼아 그렇게 한번 만드시면서 어, 취할 것은 취하고 그리고 어, 자신만의 에, 독창적이고 어, 좀 더 어, 나은 그런 포맷을 또는 그런 내용을 이제 만약에 또 생각해 내게 되면은 그 내용으로 좀 많이 수정을 해서 자신의 Cover letter를 준비할 수가 있겠죠. 근데 Cover letter의 그 구조는 뭐 대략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처음에는 어, 인사로 시작을 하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간략한 자기소개가 따르겠습니다. 어, 이름, 나는 누구고 어느 학교에 현재 어떤 어, 포지션에서 어, 일을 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포스닥으로서 일을 하고 있다면 이제 포스닥으로서 있다. 뭐 이렇게 어느 학교에서 어느 교수님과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에, 이제 쓸 수가 있겠죠. 아, 그리고 faculty 포지션에 지원하고자 하는 분명한 의사표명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내가 왜 지금 당신 학교에 지원하는지, 왜 관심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설명하게 어, 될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으로는 나의 교육과 경력을 그 성취와 함께 조금 더 어, 갈, 뭐 조금 더 이제 에, 부연해서 설명을 하는 것이 이제 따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경우에 있어서는 그 학부 때의 전공은 무엇이며 어, 학부 때 혹시 연구를 했다면 그 연구 주제는 무엇이고 그리고 그것으로 어, 상을 받았다면 수상 경력은 어떻게 되는지, 대학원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연구 주제와 논문들을 어떤 교수님의 지도하에 에, 수행하였고 어, 그것으로 이제 수상을 했다면 또 그거에 대해서 또 언급을 하는 것이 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포스닥 기간에 대해서도 역시 연구 주제와 논문들, 어, 프로젝트들은 어떤 것이 있었고, 어, 그리고 혹시 proposal을 작성하는데 공헌을 했다면 그 자신의 proposal, 자신이 기여한 proposal은 어떤 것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도 요약해서 또 설명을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또 그 외에도 자신이 연구와 관련해서 또는 teaching과 관련해서 좋은 경험을 했었다면 그 여러 가지 기타 사항들을 또 요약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그, 어, 자신이 하고자 하는 연구와 어, 교육에 대한 그 계획과 목표 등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기술을 하고 마무리를 짓게 되, 어, 되는데요.
Cover letter를 작성하실 때에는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충분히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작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내가 당신 학과에 관심이 있어서 지원을 하는데 내가 어, 이렇게 열심히 또는 어, 훌륭한 일들을 해왔다라는 것을 잘 드러나도록 어, 잘 작성하는 것이 당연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내가 해온 연구가 내가 속한 그 분야에서 얼마나 중요한 것이었는지, 그리고 내 연구로 말미암아 그 다른 많은 연구에 어떤 어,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모든 것을 잘 설명한 다음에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 다음 부분이 되는데요. 어, 나를 뽑는 것이 이 당신 학과에 얼마나 어, 도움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어, 아주 어, 부드럽게 잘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 당신 학과의 발전을 위해서 내가 어떠한 기여를 할 수 있겠다라는 것을 지나치지 않게 그러나 분명하게 잘 전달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에는 Cover letter를 통하여서 표현한 내가 왜 훌륭한 candidate인지, 왜 나를 당신 학과에서 뽑아, 뽑아야만 하는지에 대한 이 모든 그 표현들이 그 다음에 함께 제출되어야 될 씨브이라든가 research achievement에 대한 summary라든가 또는 research plan, teaching plan들을 통하여서 아주 consistent하게 잘 또 연결되어서 더 디테일하게 표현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또 나중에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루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동영상은 또 여기에서 마치고요. 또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